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이번 시간은 effect에 대한 마지막 시간으로서 씨씨 Page Turn을 사용해서 종이가 찢어지는 장면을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지금의 강좌가 effect에 대한 마지막 강좌이지만 애프터 이펙트에서 제공이 되는 effect의 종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은 본 강좌를 잘 참고를 해서 강좌에서 살펴보지 않은 다양한 effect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강좌에서 살펴보지 않은 effect에 대해서는 한 번쯤 살펴보십시오. 그래야지, 그래야지 여러분이 원하는 작업에 어떠한 effect를 사용할 것인지 응용력이 생기니까 말이죠. 여하튼 아, 본 작업을 하기 위해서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미지 폴더에 음, 아, 그림이라는 파일을 불러옵니다. 여기 timeline에 적용을 해서 그림 이미지 규격과 동일한 composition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 스케치를 한 후에 이렇게 붓으로 그림을 그리는 장면이군요. 이제 지금의 이미지를 찢는 장면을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뭐 실제 찢는 것은 아니지만, 아, 그러한 이와 같은 종이가 찢어지는 효과 작업을 하다 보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한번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그림 layer에 찢어지는 모습을 Shape Tool로 만들어 주는데요. 실제로는 마스크로 만들어 주면 좋겠지만 디테일한 부분까지 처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Shape를 통해서 먼저 만든 후에 마스크로 변환을 할 것입니다. 자, 일단 해제를 해주고요. Pen Tool을 사용을 해서 찢어지는 그 모습을 이렇게 아, Shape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아, 지금의 이 모습이 종이가 찢어진 아, 그 모습으로 사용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Shape로 만든 이유는 종이가 찢어지는 그 경계 부분을 아, 보다 자연스럽게, 즉 거칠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현재는 거칠다고 볼 수는 없죠. 아, 그렇지만 아, Shape layer를 열어서 어, 자, Add, Add에 Wiggle Path를 사용하면 어, 현재의 path, 즉 Shape 경계가 거칠게 처리가 됩니다. Wiggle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Wiggle Path를 열어서 사이즈를 조금 증가를 해보죠. 자, 확인을 해보면 변화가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디테일을 사용을 해서 보다 거칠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어, Wiggle Second을 사용을 해서 자, 가장 보기 위치 가장 보기 좋은 상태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처럼, 이처럼 Shape Layer에 Wiggle Path를 적용하면 이렇게 거친 가장자리의 모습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Shape Layer를 사용을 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고요. 이제 지금의 Shape Layer에 사용이 되는 이 모양을 마스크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음, 아, Layer에 Auto Trace를 선택을 합니다. Auto Trace는 알파 값 혹은 밝기 값을 기준으로 해서 이미지 경계를 아, 마스크로 만들어 주는데요. 어, 현재는 Shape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알파 채널이기 때문에 아, 채널을 알파 채널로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위쪽에, 위쪽에 Time Span이 있는데요. 어, 적용 후에, 적용 후에 마스크가 사용이 되는 길이를 어, 현재 프레임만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Work Area로 지정된 그 영역을 모두 사용할 것인지 어, 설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자, 현재는, 현재는 동영상 파일이 아니고 한 장의 스틸 이미지 파일이기 때문에 Current Frame을 사용을 해도 전체 작업 길이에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아, 특별한 문제가 없고요. 아, 아래쪽에, 아래쪽에 Toggleance를 통해서 마스크가 적용이 되는 범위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 현재 알파 채널과 불투명한 그 영역 경계를 정확하게 마스크 처리를 해주고자 한다면 아, Toggleance 값을 특별히 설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 그 밖에 옵션을 통해서 적용된 마스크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Preview를 체크를 해보면 마스크가 적용이 되는 모습을 미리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설정이 끝났기 때문에 오케이 해서 마스크를 적용을 합니다. 적용이 됐고요. 적용된 후에는 이렇게 새롭게 layer가 만들어지면서 마스크가 적용이 됩니다. Shape Layer는 이와 같은 작업을 위해서 사용을 한 것이기 때문에 삭제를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Auto Trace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layer는 layer가 사용이 될 게 아니라 마스크가 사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컨트롤 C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그림 layer로 이동을 해 줍니다. 그림 layer에서는 앞서 적용된 마스크를 적용을 해 줘야 되는데요. 적용을 해야지 찢어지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죠. 자, 위쪽에 아, 마스크가 있는 이 layer의 모습은 숨겨 놓고요. 어, 계속해서 마스크만 사용을 할 것입니다. 자, 그림 layer를 선택한 후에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이처럼 마스크가 종이가 찢어진 그 모습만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찢어지고 난 이 부분엔 정상적인 그림의 모습이 있어야 되겠죠. 어, 그렇게 여기에서 어, 아무것도 적용이 되지 않은 그림을 아래쪽에 적용을 해줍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아, 자, 지금 적용한 삼 번 그림 레이어에도 마스크가 적용이 돼야 되겠죠. 어, 이 마스크 다시 한번 복사를 해주고요. 컨트롤 C, 어, 붙여놓기 합니다. 컨트롤 V. 그럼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림 이 번이나 삼 번이나 어, 똑같이 마스크를 사용하면 안 되겠죠. 삼 번 그림 레이어의 마스크는 아, 반전을 해서 찢어지고 남은 모습만 어, 표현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invert를 체크를 해서 반전을 시켜줍니다. 됐나요? 네, 이제 아, 위쪽의 그림 레이어는 이 부분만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의 레이어는 어, 그 나머지 영역이 표현이 됩니다. 두 레이어의 마스크가 서로 다른 영역에 적용이 됐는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위쪽 레이어와 아래쪽 레이어의 요 경계, 마스크 경계 부분이 이렇게 틈이 생기는군요. 좀 확대를 해보죠. 마우스 휠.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마스크 경계가 이렇게 틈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마스크를 사용하거나 알파 채널에 의해서 이렇게 공간이 생길 경우엔 블렌딩 모드를 사용해서 이 부분을 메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그림 레이어의 블렌딩 모드 열어주고요. 알파 헤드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알파 채널에 의해서 틈이 생긴 부분이 자동으로 이렇게 메워집니다. 아, 물론 틈이 많을 경우에는 메워지지 않죠. 지금처럼 살짝 틈이 생긴 부분은 깜쪽같이 메워줄 수 있습니다. 됐고요. 아, 이제 아, 찢어지는 모습이 있는 이 레이어의 Page Turn을 사용을 해서 어, 찢어지는 장면 표현을 해봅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 해당 효과를 적용을 한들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 즉 Page Tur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된 레이어의 전체 크기가 사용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 투명하더라도 전체 크기가 사용이 돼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의 그림 레이어를 Precompose를 통해서 composition layer로 사용을 해봅니다. 아, 모든 속성 아, 이동을 하기 위해서 Move all attribute into, into the new composition을 사용을 해주고요. 아, 새로운 composition은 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해제를 해줍니다. 오케이. 아, 자, 여기서 찢어지는, 자, 찢어지는, 음, 자, 그림이라고 입력을 해주고요. 오케이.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알파 채널이 해제가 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틈이 다시 생기죠. 다시 한번 alpha add 어, 메워주고요. 자, 이제 아, 지금 하나로 합쳐진, 즉 composition layer의 아, page turn 효과를 사용을 해서 어, 찢어지는 장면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의 Distort, 어, Page Turn, 씨씨 Page Turn을 적용을 해줍니다. 적용이 됐죠? 아, 기본적으로는 아, 여기 포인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조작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위치를 어, 페이지가 찢어지는 위치 보니까 어, 요 방향이죠. 자, 요 방향은 아니죠. 자, 여기부터 이렇게 찢어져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의 방향을 top right로 해줍니다. 됐나요? 자, 이제 확인해 보면 자, 여기부터 이렇게 찢어지죠. 자, 찢어질 때의 모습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음, 앞에 있는 그림이 뒤에 이렇게 배겨나는군요. 자, 이 부분은 자, back opacity를 사용을 해서 보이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요. 어, 일단 opacity 값을 백으로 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어, back page를 음, none으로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지 않고요. 어, 페이지 컬러가 표현이 됩니다. 아, 페이지 컬러는 어, 흰색으로 해줍니다. 아, 흰색, 아, 살짝 어, 노란기가 묻어나는 흰색으로 해주죠. 자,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 찢어지는 장면 표현을 해줄 수 있겠죠. 지금의, 아, 지금의 찢어지는 장면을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어, 맨 위쪽으로 이동을 해준, 이동을 해준 후에 pole position의 keyframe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스톱워치를 켜주는데요. 애니메이션이 시작이 되는 위치 먼저 잡아줘야 되겠죠. 켜주고요. 어, 시간을 이동합니다. 아, 페이지 찢어지는 시간을 계산을 해서 한 삼 초 정도 사용을 해보죠. 아, 그리고 pole position의 위치를 쭉 해서 찢어줍니다. 자, 좀 축소를 해서 완전히 찢어지게 해줍니다. 아, 완전히 찢어지면 좀, 어, 헝한 느낌이 들죠. 아, 한 요 정도까지만 해줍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찢어지는 장면이 애니메이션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종이가 찢어지는 장면 살펴보니까 어, 그다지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보다 사실적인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찢어질 때에 아, 그 흔적을 아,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정확하게 찢어지진 않죠? 어, 약간 찢어진 흔적이 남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아, 이번에는 아, 흰색 solid layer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음, 흔적이라고 한번 이름을 붙여보고요. 오케이.
아, 위치는 찢어지는 요 그림과 찢어지고 남은 그림 사이에 갖다 놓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어, 색깔이, 아, 너 색깔이 너무 희면은, 자, 조금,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역시, 어, 이 부분도 약간 노란기가 있는 흰색으로 해줍니다. 됐나요? 자, 너무 노란가요? 자, 조금만 더 희게 됐습니다. 오케이. 설정이 끝났고요. 역시 흔적을 이제, 자, 지금의 흔적 solid layer에 찢어진 흔적을 표현하기 위해서 마스크가 필요하겠죠? 어, 컨트롤 C 복사를 해주고요. 컨트롤 V 어, 붙여넣기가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찢어진 흔적은 이 전체 모습이 표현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얇게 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마스크를 하나 더 사용을 하는데요. 자, 해제를 했다가 컨트롤 V. 자, 두 개의 마스크가 적용이 됐고요. 어, 둘 중에 하나의 마스크의 크기는 좀 작게 해줘야 합니다. 음, 자, 작게 해줘야지 뭐 얇게 표현이 되겠죠? 자, 마스크 이 번에 대해서 크기를 조절해 봅니다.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 T 키를 눌러서, 컨트롤 T 키를 눌러서, 자, 크기를 조금 줄여줍니다. 줄여진 만큼의 너비가 찢어지고 남은, 아, 그, 그죠? 가장자리의 흔적으로 사용이 되죠. 자, 이렇게 해주고요. 됐나요? 엔터키, 엔터키를 눌러서 적용을 해주고요. 이제 해제를 해서 확인을 해보면, 자, 이렇게 흔적이 살짝 묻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찢어졌었지만, 아, 지금의 흔적 레이어를 통해서 작업을 한 이후의 모습은, 자, 이렇게, 아, 흔적이 살짝 묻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확인을 해보면, 음, 자, 자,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아, 찢어지는 흔적이 보이면 안 되겠죠. 자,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아, 약간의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두 개의, 아, 마스크를 선택을 해주고 컨트롤 T 키를 눌러서 크기를 조금만 줄여보죠. 자, 크기를 조금만 줄여봅니다. 됐고요. 엔터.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아, 크기, 어, 크기를 줄이니까, 어, 이렇게 찢어지고 남은 그림과 틈이 생기죠. 자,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컨트롤 Z 키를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고요.
자, 이 부분은 음, 자, blending mode에 음, 뭐를 해볼까요? 어, darken을 통해서 없애보죠. 현재 레이어가 흰색이기 때문에, 즉 밝기 때문에 어, 아래쪽 색상이 있는 레이어에 흡수가 돼서 어, 지금처럼 감쪽같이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어, 찢어지는 그림 요 뒤편에도 찢어진 흔적이 필요하다면 지금 같은 작업을 통해서 흔적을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십시오. 이 부분, 아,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처음엔 멀쩡한 그림이었다가 쫙 찢어지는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재밌는 효과죠. 아, 살펴본 것처럼 이와 같은 작업이 필요할 때 지금의 강좌 잘 활용을 해 보십시오. 이번 시간은 이펙트에 대한 마지막 시간으로서 Page Turn을 사용을 해서 찢어지는 종이 효과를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